패스트푸드보다 빠르다.
와. 수육에
콩비지.
아, 소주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려면 해. 말리지 않아.
안녕.
안녕. 오늘은 운명의 인천전, 인천에 왔습니다.
와, 그날 너무 덥다.
약간 시즌 초 여름으로 돌아간 것 같아. 날씨가 추울 줄 알았는데 너무 더워. 근데 사실 이 더운 거는 우리의 열기 때문이 아닐까?
맞아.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인천전인데 비가 안 오잖아, 오늘? 나 또 기대돼.
항상 올 때마다 날씨가 안 좋았는데
우리 비 내려서 진 거야, 이때까지.
오늘은 날씨가 좋은 거 보니까 오늘 꼭 이길 것 같아.
맞아, 맞아. 오빠, 단돈 한 5만 원에 스카이박스 앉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부럽다. 지금 이 날씨면은 나 20만 원 줘도 안 입고 싶어.
네, 20만 원 치킨 시켜.
아. 언제나 우리와 함께 수원 언제나. 지영아, 나 오늘 진짜 응원 열심히 한다.
어? 오케이.
우리 목 정상으로 돌아가면 안 돼.
오케이.
가자! 골! 골!
널 따라가 모두의
오늘 센터백의 조윤석 한호강이야. 이래 보여도 작년에 최소 실점 듀오라고.
아, 근데 요즘에 레오가 그래도 잘해줬었는데.
부상인가봐. 아예 명단제외 됐어.
그러니까.
전반전 시작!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야, 첫 슈팅 우리 거야!
아, 너무 느낌 좋은데?
모두의 마음을 모아서 저 높은 곳을 향해서 함께 싸워나가자.
아, 진짜 카드야? 아, 제발 구두 경고. 아,
아, 근데 카드 너무 불안해, 지영아.
아, 그러니까.
가져간다 우만의 친구들과 모두 반대로 어깨마다 걸치고. 아, 인천의 압박에 우리 수비진들이 빌드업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모두 반대로 어깨마다 걸치.
와.
와, 무섭다.
야, 방금 솔직히 난 먹혔다 싶었는데. 아, 솔직히 좀 수비진이 불안하긴 해요.
모두 반대로. 이 조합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러기엔 너무 기본적인 실수가 너무 많은데?
오빠 이겨내자. 이겨낼 수 있어.
아니, 이런 억까를 다 이겨내야 돼.
이게 우리가 써내려가는 역사야.
방금 제대로 먹었잖아. 그치, 우리는 세라핌의 뒷공간 이거야.
오빠 근데 벌써 35분이 지났어.
나 오늘 진짜 선수들이 우리 자존심 좀 살려줬으면 좋겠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인천한테 2연패는 좀 그렇잖아. 오늘도 지면 3연패잖아.
아니 이번 연도뿐만 아니라
그 마지막 승리가 23년도 5월이야.
날개가 활짝 핀 이곳에서
청백적 색으로 물들이며.
일어나가.
와, 민준아 나이스였다. 와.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없다 없다. 장석환! 야! 아, 이렇게 그냥 끝내자. 전반 이렇게 끝내줘. 전반.
끝! 너무 더워요.
사실 시즌이 이제 시작한 거 아닐까?
그래?
이제 1로빈 아니야?
그렇지?
아,
10월인데.
이게 어떻게 10월 날씨죠?
아, 너무 더워. 이럴 때 시원한 골 한 골만 넣어줬으면 좋겠다. 아니야. 또 한 골만 이러면은 괜히 부정타.
시원한 골 승리.
시원한 골? 어. 화이팅!
후반전 시작!
시작!
나 후반전 됐으니까 비기의 모자를 꺼냈다.
어. 보기만 해도 땀난다.
너무 더워. 하지만 이길 수 있다면 더운 건 괜찮아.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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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백적의 챔피언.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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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Nice! Thank you! Nice thank you!
헐, 무고사 들어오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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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lonario! 목 나갔어. 야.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우리는?
어려워.
이상하게 와. 아.
와, 시원아! 시원아!
아니, 골만 들어가면 또.
아직 몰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뭔가 어수선하다! 이럴 때 들어가는 거야!
아, 아쉽다.
추가 시간 몇 분이야? 7분, 7분!
10분 남았어, 벌써.
김현 7번! 오케이, 김현! 김현 가보자! 아!
와, 목 아프다.
그니까.
목에서 약간 피맛 나.
나도.
나가 꿈을 향해 나아가 자유로이 푸른 심장을.
이곳에 있어 프렌테트리콜로 트리콜로 트리콜로!
근데 난 이거 안 줄 것 같아. 맞긴 했는데 안 줄 것 같아. 제발요! 착하게 살게요! 아, 거기서 왜 그런 플레이! 아니, 빠져도 돼, 얘는. 얘 느리잖아. 발 빠져, 그냥. 어, 뭐야?
아, 경기를 이렇게 끝내는 게 있어?
아, 너무 아쉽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마지막에 몰아붙였는데.
그니까.
경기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인천시민, 인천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경기 종료 후 출차 시에는 주차장 통제 및 주차 지연이 예상됩니다. 또한 경기장 퇴장 시 많은
와, 우리 선수들 인사하는데 저 걸개 있는 거 너무 화가 난다.
안전해 주시면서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우리 인천 선수들 경기장을 돌면서 함께 응원해주신 우리 전국 인천 팬과 함께 승리를 위한 다짐의 인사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인석에 계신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